화이자에 이어 모더나 백신의 접종이 탄력을 받으면서 이미 미국 등 다섯 개 국가에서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이 백팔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는 역사상 가장 큰 백신 캠페인의 시작이다 보도했고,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방송과 인터넷 등을 통해 생중계로 자신이 백신을 접종받는 모습을 공개하며 백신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알렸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백신은 큰 희망이라고 부를 가치가 있다. 걱정할 것 없다. 나와 내 아내는 두 번째 접종을 기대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현재 속도대로라면 미국과 한국을 포함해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면 백신 접종을 완료할 수 있고 우리의 일상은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영국에서 전파력이 무려 칠십 퍼센트나 더 강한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발견했고, 이 바이러스가 유럽은 물론이고 대륙을 건너 호주까지 퍼진 것으로 알려지면서 전 세계가 다시 한번 비상에 걸렸습니다. 브이유알 이천이십 십이 다시 영일로 알려진 영국의 코로나십구 변종 바이러스는 기존 바이러스 대비 감염력이 칠십 퍼센트 크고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에게 전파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 감염 재생산 지수를 최대 영 점 사 높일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달 초에 영국에서 처음으로 백신 접종을 시작하면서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빠르게 줄어드는 듯 보였지만 최근 또다시 일일 확진자 수가 최고치를 기록하며 지금까지는 볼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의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런던 신규 확진자 중에서 육십 퍼센트는 변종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영국 최고 의료 책임자인 크리스 휘티는 새로운 변종이 더 빨리 퍼지고 있으며 수도와 남동부 지역에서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 새로 발견된 변종 바이러스가 약 천여 종에 달한다. 새로운 균주가 더 높은 사망률을 유발하거나 현재 보급되고 있는 백신과 치료제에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는 아직 없다. 다만 이를 확인하기 위한 추가 분석을 진행하고 있다 설명했습니다. 즉 이번에 새로 발견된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한 가지 종이 아닌 천여 종인데다가 현재로서는 유일한 희망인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등의 개발한 백신들이 이 변종 바이러스를 없앨 수 있는지조차 확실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에이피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네덜란드, 독일, 벨기에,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이스라엘 등 열 개 국가가 이미 영국과의 하늘길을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데이비드 로버트슨 글래스고 대학교 교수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백신 탈출 변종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로버트슨 교수가 말한 백신 탈출은 바이러스가 변화하면서 백신의 효능을 회피하고 계속 사람들을 감염시키게 되는 상황을 말하는 것으로 현재 우리가 가장 우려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팀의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국제학술지 네이처 신경과학에 게재됐습니다. 이 보고서에 의하면 코로나십구를 일으키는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투는 발열과 마른 기침, 권태감, 후각, 미각상실, 코막힘, 결막염, 인후통, 두통, 근육통, 구토, 설사, 오한, 현기증 등 다양한 증상을 초래하지만 치매 유사 증상과 뇌신경 손상 사례도 보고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 워싱턴대 의대 교수 연구팀이 조사를 진행한 결과 코로나가 세포에 침입할 때 사용하는 에스 원 단백질이 뇌에 존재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코로나 바이러스가 뇌 손상을 일으키거나 사이토카인을 방출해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처음 시작된 지난해 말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 백신이 차례로 공급되기 시작하면서 겨우 한 줄기 희망이 보이는 듯 했지만 다시 한번 암흑 속으로 빠져드는 듯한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전 세계인들을 공포에 몰아넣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현재 이렇게 암울한 상황 속에서 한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기초과학연구원의 김빛내리 연구단장이 발견해낸 코로나 바이러스의 고해상도 유전자 지도가 최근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김빛내리 교수는 지난 이천사 년 서울대 생명과학부 조교수가 된 이후 생명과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이목을 끌었고 이천육 년 마크로젠 여성과학자상, 이천칠 년에는 여성과학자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로레알 유네스코 여성과학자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사십 세의 나이로 호암의학상을 수상해 역대 수상자 중 가장 젊은 수상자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후 이천십 년 세계 최고의 생명과학 학술지인 셀의 편집위원이 됐고 서울대 생명과학부 석좌 교수로 자리를 잡는 동시에 우리나라 기초연구 최고 레벨인 국가과학자가 됐습니다. 뛰어난 연구 성과 때문에 매년 시월 노벨상 수상 기간만 되면 노벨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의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는 동시에 기존 분석법으로는 확인되지 않았던 알엔에이들을 찾고 바이러스의 알엔에이에 최소 마흔한 곳의 화학적 변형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김빛내리 교수의 놀라운 발견에 셀은 이례적으로 피어 리뷰와 같은 검증 과정 없이 김빛내리 교수의 연구 결과를 셀지에 게재했고 게재 시점이 지난 사월인 점을 고려했을 때 최근 접종을 시작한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 개발 과정에도 상당한 도움이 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십 년 이상의 개발 기간을 거쳐 만들어졌던 백신이 일 년 내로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은 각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때문만이 아니라 김빛내리 교수가 공개한 유전자 지도 덕분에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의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고 알엔에이의 화학적 반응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었던 덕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를 깜짝 놀래킨 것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영국에서 나타난 변종 바이러스가 전 세계인들을 다시 한번 공포에 몰아넣고 있는 가운데 한국 셀트리온이 개발한 항체 치료제가 해결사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발견된 새로운 유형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엄밀히 말하면 변종 바이러스가 아닌 변이 바이러스입니다. G그룹의 변이 바이러스로 한국에서 서울 용산구 이태원 클럽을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이 발생했을 당시에 바이러스와 같은 그룹입니다. G그룹은 기존 바이러스 그룹보다 감염력이 최대 열 배 더 강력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미 치료제를 개발할 때 G그룹을 염두에 두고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셀트리온에 따르면 셀트리온의 코로나십구 치료제는 질병관리본부 중화능 평가시험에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 기존보다 열 배 높은 중화능을 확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셀트리온은 변이 바이러스가 종전 바이러스보다 구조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바이러스 표면의 스파이크 단백질 밀도가 높고 접촉력이 뛰어나 전염성이 강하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일 년 만에 백신을 내놓은 미국이나 영국, 중국, 러시아와는 달리 한국 기업들은 백신 개발에 매우 신중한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개발 속도는 늦을 수 있지만 모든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커버하겠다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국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영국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을 위탁 생산할 뿐만 아니라 표면 항원 단백질이 면역세포를 자극해 면역 반응을 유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침입하는 경우 항체가 이를 제거하는 원리에 매우 안전한 백신을 개발 중에 있고, 제넥신은 기존 백신 후보 물질이었던 지엑스 나인틴을 지엑스 나인틴 엔으로 변경하고 새로운 백신 후보 물질을 처음부터 다시 임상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넥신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후발 주자로서 지엑스 나인틴의 경쟁력 강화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최근 새로 출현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체 발생 및 회복 후 재감염에 대비할 수 있는 지엑스 나인틴 엔의 개발 전략을 발표한 것이다 전했습니다. 영국과 미국에서 화이자의 부작용이 보도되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체까지 영국에서 발견되면서 일 년 동안 집에서 기다렸던 전 세계인들이 또다시 일 년을 더 기다려야 하는 것 아니냐는 공포에 휩싸인 상황인데요. 한국 바이오 기업들의 개발이 성공할 경우 이러한 불안감은 완전히 잠식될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내년 알앤디 예산은 이십칠조 사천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다. 치료제와 백신 개발에 투입되어 코로나 극복의 마중물 역할을 할 것이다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천십구 년은 미중 무역 갈등, 브렉시트, 한일 무역 분쟁 등 글로벌 불확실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극심해지던 시기였습니다. 미국으로 대표되는 보호무역주의의 확산과 동북아시아에서 일본의 수출 규제, 중국의 굴기로 인한 글로벌 value chain의 약화로 세계 교역 증가율은 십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하기도 했죠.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 들어서면서 미국과 중국은 일 단계 무역협상 합의서 서명을 하였고 중동에서 심화되던 불안감도 어느 정도 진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천이십 년에는 세계 경제와 글로벌 교역의 완만한 회복세를 기대하는 목소리도 흘러나오고 있죠. 대한민국에서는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 지투 중심 교역의 리스크가 드러나자 유라시아, 아세안, 인도 등과의 산업통상 기반 구축의 필요성이 부각됐는데요. 이로 인해 이천십구 년에 제시됐던 주요 키워드는 신남방 정책이었습니다. 아세안으로 대표되는 동남아시아 국가들과의 협력을 통해 미래 세계 경제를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다는 야심찬 플랜인데요. 실제로 많은 성과를 나타내기도 했죠. 동남아시아에 깊숙이 뿌리내려 있던 일본의 영향력은 줄어들고 있고 아세안의 각국은 한국의 기업들과 많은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을 맞아 대한민국이 역점으로 추진하는 사업은 신북방 정책입니다. 지난 이십 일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정부 세종청사에서 대외경제장관회의를 열었는데요. 이곳에서 그는 북방국가들과 경제협력을 강화하고 협력사업의 성과를 가시화하겠다라며 올해 대한민국과 러시아가 수교 삼십 주년을 맞는 만큼 러시아와의 경제협력, 문화예술, 인적 교류에 힘을 쏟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는 이천십팔 년부터 전자상거래업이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물류 인프라 구축 및 배송 관련 산업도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러시아의 제일 운송수단은 철도로서 전체 러시아 화물의 팔십 퍼센트를 책임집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낙후된 물류 인프라와 오래전부터 사용된 낡은 시스템으로 인해 물류산업 발전이 계속 지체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앞으로 러시아는 인프라의 현대화를 가장 중요한 과제로 선정하였으며 국토 전역을 아우르는 철도 사업에 막대한 투자를 하게 될 텐데 이 사업의 일 순위 파트너로서 대한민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당시 러시아에서는 이천십팔 년 카잔 월드컵을 대비하여 수도 모스크바부터 카잔까지 고속철도를 건설하겠다는 구상을 했습니다. 모스크바에서 카잔까지는 육로로 열네 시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고속철도의 건설은 성공적인 월드컵 개최를 위해 필수 요소였죠. 그런데 월드컵이 끝나고 이 년이나 지난 현재까지도 해당 고속철도 프로젝트는 착공조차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전격적으로 무산이 된 것인데요. 그 원인은 러시아의 재정난과 중국의 횡포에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위기로 인해 경제에 큰 어려움을 겪자 당시 러시아에서 최대 규모의 투자액으로 전망되고 있던 모스크바 카잔 고속철도 프로젝트가 일 순위로 무산 위기에 놓이게 됐는데요. 이때 일대일로를 내세우며 주변국의 인프라를 지원하던 중국이 러시아에게 자금을 조달해준다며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사월 러시아와 중국의 철도 건설 컨소시엄이 구성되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러시아는 중국으로부터 자금은 조달받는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자국의 노동자들로 사업을 진행하고 싶어 했던 것에 반해 중국은 철도 사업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자신들이 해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러시아에게는 땅만 내놓으라고 한 격이죠. 그리고 러시아가 이 조건을 수용하지 않을 시 중국은 러시아에게 자금 조달을 해줄 수 없다며 막무가내 태도를 유지한 것인데요. 그 이후로도 중국이 러시아에게 제시한 조건은 러시아 측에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십 년을 내다본 러시아의 대형 프로젝트는 무산이 됐죠. 러시아가 당시 중국에게 가진 배신감은 이루 말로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러시아로서는 철도 산업을 결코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러시아의 주도하에 출범한 유라시아 경제연합 이에이유 때문인데요. 회원국들을 모두 합치면 일억 팔천만이라는 무한한 시장 잠재성을 갖고 있으며 방대한 영토 밑에는 막대한 자원이 매장되어 있죠. 그리고 러시아는 이에이유의 중심국가로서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지정학적 위치에 있어 이에이유를 활성화시킬수록 러시아가 얻는 이익은 천문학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물류혁명이 필수인데요. 현재 재정난을 겪고 있는 러시아로서는 최대한 타국으로부터 자금과 기술 조달받아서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하죠. 하지만 러시아가 동유럽권에서 세력을 확장하는 모습을 보이자 이유에서는 러시아를 향해 경제 제재를 하고 있으며 미국 또한 러시아에 대한 제재 강화책을 발표하며 러시아가 국제금융에 접근하는 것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로서는 자신들의 숙원 사업을 도저히 이룰 수 없어 난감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구월 대한민국이 동방경제포럼에서 러시아에게 나인브릿지라는 것을 제안합니다. 철도, 전기, 조선, 가스, 항만, 북극 항로, 농림, 수산, 산업단지로 대표되는 나인브릿지는 당시 러시아에게 가뭄의 단비나 마찬가지로 다가왔습니다. 게다가 러시아는 신동방 정책으로 낙후된 극동 지역을 개발함과 동시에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에너지 공급 허브 역할을 하는 것을 통해 새로운 국가 성장 모델을 구현하겠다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신동방 정책과 이에이유 물류혁명이 안정적으로 정착되는 것이 러시아의 미래에서 가장 필수라는 뜻이죠. 그리고 때마침 대한민국에서 자신들의 이해관계와 딱 들어맞는 나인브릿지를 제안하자 러시아에서는 이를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부총리가 이것을 직접 관리하며 애로사항을 처리할 정도라고 합니다. 또한 러시아 정부에서는 한국 기업들의 투자를 획기적으로 늘리기 위해